선거에 관한 모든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저는 몸이 불편한데 투표하러 가기 힘들지 않을까요? 걱정 마세요. 어르신, 장애인, 임신부 등 이동약자 선거인을 위한 투표 편의 제도를 소개합니다. 투표소 여건상 1층에 투표소를 설치하지 못했는데 승강기조차 없는 경우, 계단 이용이 불편한 선거인을 위해 1층에 별도로 임시기표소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임시기표소는 튼튼한 대형 기표대로 설치되어 휠체어를 탄 선거인도 이용이 용이합니다. 임시기표소를 이용한 투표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선거인은 본인 확인을 받은 후에 투표용지를 수령하여 임시기표소에서 직접 기표합니다. 여기서 잠깐! 임시기표소라고 해서 투표소와 다르게 투표하냐고요? 아니죠. 핵심은 선거인이 직접 기표한다는 점에 있답니다. 선거인은 기표한 투표지를 보이지 않게 접어 임시기표소 투표지 운반 봉투에 담아 직접 봉함한 후 다시 한번 운반함에 넣습니다. 그리고 선거인의 지정을 받은 자가 임시기표소 투표지 봉투 운반함을 참관인의 참관 하에 안전하게 투표소로 운반하여 임시기표소 봉투째로 투표함에 투입합니다. 이 모든 투표 절차에는 반드시 투표 참관인 2인 이상의 참관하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안심하고 투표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기표를 혼자 하기 어려운 선거인도 있을 텐데요. 시각 또는 신체의 장애로 자신이 기표할 수 없는 선거인은 그 가족 또는 본인이 지명한 2인에게 투표 보조를 받을 수 있으며, 시각장애 선거인을 위해 투표용지를 끼워 사용할 수 있는 점자형 투표 보조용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거인을 위한 준비 완료! 깨끗한 경쟁, 현명한 선택, 희망찬 조합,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함께합니다.